혹시 깔끔하고 세련된 데스크 환경을 꿈꾸시나요? 타미나요 키보드 아크릴 거치대는 투명한 아크릴 소재로 제작되어 어떤 데스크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깔끔한 느낌을 더해줍니다.
Artlist dot i o.
견고한 구조와 안정감 있는 설계로 키보드를 안전하게 고정할 수 있어 작업이나 게임 시 흔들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높이 조절이 가능하여 사용자 맞춤형 편안함을 제공하며 공간 활용도를 높여 데스크를 더욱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지금 바로 타미나요 키보드 아크릴 거치대로 더 효율적이고 아름다운 작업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